어, 안녕하세요. 청년 개미입니다. 제가 이번에 경험을 꼭 사겠다며 카카오게임즈 청약에 도전한다고 영상을 올렸었죠. 그래서 정말 영끌, 영웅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끌어서 어, 천만 원 가량을 만들었었습니다. 참고로 천만 원이면 카카오게임즈 청약을 약 팔백 주에서 구백 주 정도 신청할 수 있는데요. 즉 경쟁률이 팔백 대 일 언저리가 나와야 한 주를 받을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돈을 만들어 놓고 청약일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청약 첫날인 구월 일일 경쟁률이 사백이십칠 대 일이 나오는 걸 보고 전 생각했습니다. 아, 이거 어쩌면 한 주도 못 받을 수도 있겠다. 그리고 구월 이일 둘째 날이 되었는데 진짜 정말 빠른 속도로 경쟁률이 올라가더라고요. 한국투자증권의 경우 막 서버가 폭주해서 접속도 안 되고 그 정도로 많은 사람이 몰렸습니다. 그래서 점심까지 간을 살짝살짝 보는데 이게 경쟁률이 팔백 대 일까지 올라오더니 청약이 십 분가량 남은 현재 경쟁률은 천오백사십 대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한 주만 받는다 해도 경험을 산다는 마음으로 기쁘게 도전해 보려고 했지만 경험이 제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결국 청약은 신청도 하지 못했습니다. 보니까 한 주를 받기 위해서는 천팔백만 원이나 이천사백만 원에 신청했어야 한 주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경쟁률이 높을 건 당연히 그리고 누구나 예상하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네요. 아쉽지만 청약 도전은 다음으로 미뤄야 할 것 같고요. 그래도 카카오게임즈 청약에 도전한다고 너무 자신있게 말해서 혹시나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짧지만 영상 올렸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